자,
어, 정말 좋은걸?
올라갔다. 어. 야, 알바 아니야? 응? 알바로다가, 아이, 조금만 더 갔으면 알바인데. 칠십삼만 나왔으면 알바였네.
고등학생 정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잘해봐. 매우 빠름이야. 팔 미터.
좌측 공 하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첫 홀 이글.
Nice eagle!
Thank you. 축하, 축하. 큐.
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치셔도 됩니다.
감사합니다. 야, 잘 돌렸다. 끄트머리에서. <laughs> 비켜.
Rough.
치고 나서 그렇게 가까이 가지 말고.
고등학생 정현님 스윙할 차례입니다.
훅바람이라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어요.
그리고 꼭 좀 피니시 좀 해. 맨날 얘기하는 게 그거잖아. 이 뒤에서 잔소리하고 있는 사람은 정현이 아빠입니다. 늙은 아빠. 응? 피니시 좀 꼭 부탁한다. 그 이쁜 폼을 피니시까지 하면 더 멋지잖아. Good shot. 거리 딱 좋다.
오, 잘 치셨어요. Good shot, good shot.
거리 딱 좋아.
고맙다.
됐어. 똑바로 구역이야. 거기. 이거 끄고 가든지. 어차피 바닥도 다 끄, 끄잖아.
고등학생 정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지금 구십오 분 시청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이천오십 명도 안 됩니다. 이천이십 명 조금 넘는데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.
홀 좌측 한 컵 반 봤어요.
방금 오 번 맞을 겁니다.
육 번 쳤어요.
아, 육 번이요? 육 번 쳤답니다. 약할 듯? 어우, 뭐 쌍이구를 해?
Nice eagle! 축하드려요.
응?
양쪽 모두 오비라 조심.
야, 피니시 좀 해라.
고등학생 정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양쪽 모두 오비예요. 위험할 수 있어요.
잘 쳤다. 벙커는 넘어가나? Good shot.
고등학생 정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거리만 맞춰.
우측 두 클럽 정도 봤어요.
몰라. 이야, 잘 쳤다, 뭐. 백구십칠 분 시청 감사드리고요.
오른쪽은 오비예요.
꼭 칠라고 그러면 저렇게.
그래, 똑바로 쳐줬다. 이 녀석. 그래, 더, 더, 더 가라. 더 가라. 그렇지.
잘 갔다.
육 번을 쳐야겠군. 비장의 무기. 육 번.
조금 짧아도 되겠다.
고등학생 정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바람 확인하시고 치세요.
백육십오만 치면 되겠다. 왜? 또 손 부상이야? 장갑을 바꿔 껴봐. 마른 걸로.
다쳤는 줄 알았어. 음.
잘 쳤다.
Good shot.
어우, 들어가나?
컨시드 이글? 어, 잘 쳤다. 수도. 한번
Nice play.
비켜라. 아, nice play 하는데 예전에 이런 모습이었는데 불과 일 년 전만 해도.